대나무님이 소개팅, 소개팅, 벌써 소개팅 얘기 나오면 우리가 좀 활력이 돋죠. <laughs> 더 신나게 얘기할 수 있잖아. 소개팅에서 상대가 마음에 들면 조급해지고 상대의 마음을 얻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자기를 증명하려고 말이 많아진 경험이 있습니다. 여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상대에게 매력이 없어 보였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할 수 있는 자기 암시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옛날에 무슨 영화에서는 그 소개팅 나가기 전에 야동 현자 타임을 만들어서 이제 소개팅에 나가는. 내가 지금 조급해하고 있다라는 거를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소개팅에 나가서 내가 조급하잖아요. 몸이 막 앞으로 기울고, 물론 관심의 표현이지만 몸이 막 앞으로 기울고 막 몸이 막 쪼그라들어. 이러면 안 돼. 여기에서는 몸을 내 영역 바깥으로 펼쳐야 돼. 최대한 건방져 보이지 않는 수준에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허리 펴고 어깨 펴고 팔꿈치 살짝 옆으로 뻗는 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원래 내가 가진 영역에서 살짝만 밖으로 나가는 거. 이게 2분만 유지돼도 우리 몸의 호르몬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침묵을 두려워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내 영역 바깥으로 몸을 보낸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급함을 떨치는 거지 상대의 마음을 얻는 방법은 좀 아니에요. 그거랑은 달라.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지만 일단 내가 조급할 땐 조급함을 버리고 내 이성을 올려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가 일단 내 호르몬을 바꿔야 돼. 그거는 내 자세에서 나와요. 그거를 바꾸고, 그리고 침묵이 두려우면 조급해져요. 침묵이 있을 때는 표정도 말하는 거거든요. 고개를 끄덕이는 것도 말하는 거고. 소개팅 노하우. 근데 나는 실은 이제 소개팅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소개팅보다는 미팅을 많이 했지. 그래서 막 대학교 때는 미팅을 거의 매주도 아니야. 매일 했지, 매일 거의. 그때 막 프리첼에 헌팅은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laughs> 헌팅을 한 번 있어, 한 번. 근데 그거는 내가 진짜로 그 같이 수업 듣던 그 한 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분한테 이제 수업 거의 끝날 때쯤에 이렇게 같이 한번 이렇게 연락합시다, 뭐 그런 정도로 했던 거지. 근데 그거를 헌팅이라고 하긴 좀 어렵잖아. 아니, 그 미팅을 그렇게 막 여러 번 하게 된 거는, 그러니까 항상 매일 한 건 아니고 매일 하는 막 그런 때도 있었고, 근데 거의 뭐 매주 했었는데 프리첼에 막 해가지고 오늘 미팅 나갔어 이렇게 자꾸. 근데 그 여대의 한 친구랑 되게 막 친구가 되면서 그 사람이 또 거미줄처럼 막 펼치고 나도 펼치고 이러면서 서로가 거의 그 과의 이제 모든 학생이랑 다 만났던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한 명의 튼튼 단단한 친구가, 단단한 인간관계가 이렇게 됐던 뭐 그런, 그래서 굉장히 미팅을 많이 했죠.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미팅은 뭐 <laughs> 낯이 익었다고? <laughs> 여대랑 미팅 많이 했죠. 나랑 미팅했었던 분이야 설마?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때 나랑 미팅했으면 상당히 그랬을 텐데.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몇몇 과에 굉장히 그렇게 돈독한 친구들이 한 서너 명만 있으면 그 과의 모든 사람을 만난다라고 하면은 거의 뭐 몇 년 해야죠. <laughs> 주말마다 하면 몇 년 해야 돼서 아무튼 그렇죠.
그래서 참 많이 했었죠. 제가 조급함은 일단 자세로 버리고, 그리고 처음에 처음에 그 긴장해 있잖아요. 그때 긴장해 있을 때 그 긴장을 그냥 얘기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 처음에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민망해서 이렇게 딴 데보다 눈 마주치고 이렇게 피식 웃는, 뭐 그럴 때, 아, 이렇게 좀 긴장하기도 참 오랜만이네요. 이런 긴장도 지금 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좀 즐겨야 되겠어요. 뭐 그 정도로 뭐 그냥 내가 긴장해 있다는 걸 표현하는 그런 정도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내가 긴장도 좀 내려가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건 대나무님은 너무 긴장하지 말고 긴장했을 때는 긴장했다고 얘기하고, 아, 너무 긴장되네요. 이런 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진심이 전달되고 이런 관계가 되면 좀 좋은 사이가 될 텐데. 아, 그래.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자기 브랜드에 맞는 행동을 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내 외모가, 그러니까 사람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닌데 자기 외모에 맞는 방향성은 중요해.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딱 봤을 때 조금 내향적인 사람이에요. 내향적인 사람의 그런 모습인데 예를 들어서 저런 적당한 싸가지를 부린다. 그거는 선호하진, 그러니까 그게 먹힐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차라리 어차피 내가 내향적이고 이렇게 긴장하는 성격인데 적당한 싸가지를 보이려고 애쓰지 말고, 그럴 때는 차라리 제가 이렇게 참 긴장하니까, 긴장도 원래 잘하는 성격이고 이렇게 긴장을 하다 보니까 더 실수를 할까 봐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랑 참 지내다 보면은 제가 리액션이 적은 대신에 정말로 사람 말 잘 듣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저한테 상담도 많이 하고 하러 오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풀어나가면, 얘가 지금 하려는 말이 뭐냐면 내 빈자리를 이 사람이 상상해서 채워나갈 수 있게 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따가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침묵해, 아니면 긴장해. 그때 이 사람이, 아, 저 사람은 그 대신에 진중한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그래도 저렇게 착한 모습이 있어. 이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그 사람이 스스로 환상을 만들어 나간다고. 아, 오늘 환상이라는 단어 자주 쓰네요. 그러니까 상대가 알아서 나의 부족한 면을 좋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지. 제가 말이 많아도 오늘 분위기 띄우려고 그러는 거지 원래는 이런 성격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을 해놓으면 좀 가벼운 모습이 보여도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그냥 오늘 헌신하는구나라는 환상을 가진다고. 예를 들어서, 물론 이것도 될놈 되리지 뭐. 그래, 내 팩트는 중요하지 않고 상대가 원하는 캐릭터로 날 바라본다 라고 해석해도 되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맞는 해석은 모든 단점은 장점으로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모든 장점은 단점으로도 바라볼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말수가 적다라는 건 이 사람의 말에 무게가 있다기도 해. 모든 어떤 성향은 장점으로도 단점으로도 해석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먼저 나의 어떤 특성을 장점으로 표현을 해서 이 사람에게 해놓으면 이 사람은 그걸 가지고 나의 좋은 면을 보면서 점점 더 키워가겠지. 근데 내가 막, 아, 제가 말이 없어서요. 아, 막 이러면서 계속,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안 좋아하나 봐요. <laughs> 막 그렇게 부정적으로 자꾸 깔아. 그건 안 좋지.
그래서 얼마든지 이건 내가 칭찬하기 수업에서 많이 하는 건데 어떤 단점을 쭉 나열해 놓고 그거를 어떻게든 칭찬해 보세요라고 하는 수업이 있어요. 그런 식으로 모든 이 사람의 단점을 풀어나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건 반대로 나의 어떤 면을 이 사람이 장점처럼 여기게 하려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나의 어떤 이미지를 잘 메이킹해라. 나에게 맞는 이미지 메이킹을 좀 하고 너무 과하게 자기를 바꾸려고 하지 마라. 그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외모가 주는 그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laughs> 좀 편안한 외모잖아요. 이게 좀 약간 뭐랄까 좀 대화했을 때 뭐 깐깐할 것 같진 않잖아. 이제 그런 좀 장점이 있죠. 약간 상대 이거를 좀 상대의 말에 리액션도 잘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조금 더 상대가 나를 더 쉽게 편안하게 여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어쨌건 자기의 스타일을 잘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이미지 메이킹 그리고 거기에 맞는 그 브랜드 그걸 우리가 근데 어디 가서 면접 볼 때는 그런 거 잘하잖아. 당신의 단점은 뭔가 했을 때 자기의 장점을 슬쩍 단점처럼 흘리는 거 연습 많이 하잖아. <laughs> 근데 <laughs> 왜 그런 걸 몰라. 하려면 하지. 나다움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많은 경험을 해야겠죠. 많은 고통을 경험해야 돼. 이거는 그냥 제 철학인데 그냥 제가 그냥 제 생각입니다. 저는 나다움을 찾는 건 결국 수많은 고통을 <laughs> 마주해 봤을 때 얻어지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